오늘도 우리 삶 속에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세상을 만물을 통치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만왕의 왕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삶에 오셔서 다스려 주시고 우리가 그 삶에 하나님의 주재권, 통치, 주권을 인정해 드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깨우쳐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분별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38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4절로 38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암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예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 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펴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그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네 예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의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의 금으로 입혔더라. 또 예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7년 동안 마무리를 했습니다. 헤롯 성전은 수십 년 걸렸다 하고 또 이집트의 피라밋은 뭐 20년, 그리고 에베소의 이 또 신전은 아주 오래 걸렸다고 하는 200년 걸렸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이 7년이
짧지만 이 솔로몬 왕을 비롯해서 그리고 주변의 이 왕들, 주변국, 그 다음에 또 그 백성들, 온 사람들이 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성전을 7년 만에 완공을 했습니다. 횟수가 중요한 것 아니죠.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를 다스리던 그 해와 같은 7년, 이 7년의 세월 동안 이 성전이 이제 완공이 되는데요. 오늘 이 성전 그 내부를 우리가 들여다보면 이 앞에 본문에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기 전에 준비 기간이 있었죠. 준비하는 동안 그는 그 안에 들어갈 여러 목재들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그 재료들이 오늘 여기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의 이 벽은 이 백향목, 레바논의 그 향이 좋고 견고한 그 백향목으로 둘렀고, 바닥은 이 잣나무로 바닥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는 이 내소와 외소 이렇게 있죠. 제일 안쪽에 내소에 이 지성소, 지성소가 이 정사각형, 그래서 9m, 9m, 길이 9m, 폭 9m의 이 바로 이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지성소 내에는 바로 이 순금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성전 전체를 다 이 순금을 입혔습니다. 예, 오늘 이 솔로몬 성전 건축에서 우리가 두드러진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그 성전 내부의 그 장식, 또 그림, 이런 그 문양, 그리고 재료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언급된 것이 금입니다. 금. 이 황금빛으로 찬란한, 왜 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는 곳, 그 성전이 이렇게 이 순금으로 찬란한 황금빛으로 뒤덮였을까? 그리고 그곳에 가장 아름다운 이 문양들, 꽃, 이 꽃 장식들, 이 모든 것은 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 거룩함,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통치의 영원함, 이 금은 이 영원한 주권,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와 관련되어 있죠. 변치 않는 이 그 하나님의 영원하심, 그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의 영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성결, 가장 좋은 재료, 가장 좋은 당시가 가장 이 현대화된 공법으로 충성된 사람들, 헌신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간 모든 재료, 가장 좋고 가장 이 고급스럽고 고귀한, 이것은 하나님의 고귀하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실 분, 모든 영광을 한 몸에 받으실 분, 그 하나님의 고귀함을 상징하는 재료들입니다. 그 이 화려함, 그 찬란한 이 황금, 그리고 거기에 이 좋은 이 재목들, 그리고 이 장식된 꽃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은 고귀한 분이신, 영원토록 그의 백성들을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의 주권, 그분의 통치권, 그리고 그분의 이 성품, 이 고결하고 거룩하신 그 성품, 그것을 상징하는 이 장식들로 금으로 다 덮였죠. 우리가 이 금은 특별히 또한 우리 성도의 믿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믿어오신 분, 미쁘신 분, 신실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또한 금은 말해줍니다. 반면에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신실하신 믿음으로 그를 믿어야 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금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내소, 지성소 안에는 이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라고도 하죠. 언약궤가 놓여 있습니다. 그 언약궤 안에는 만나 항아리, 그 다음에 이 여호와의 이 법궤, 10궤 있죠. 이 두 돌판, 십계에 나온 그 두 돌판, 그리고 이 아론의 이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또 만나, 이 소위 말하는 이 항아리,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영원한 양식, 그리고 하나님의 그 임재의 기적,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셔서 하나님께서 이방의 족속들을 몰아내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 연약한 것을, 연약한 자들을 붙드시고 은혜로 덮으시는 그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언약궤 안에 있는 세 가지 그 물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바로 중앙에 4.5m, 양쪽 길이가 9m, 폭이 9m라고 했죠, 지성소가. 근데 그 중앙에 이제 이 두 그룹, 바로 이 천사 이 두 그룹이 있죠. 그래서 날개 길이가 2.25m, 2.25m 한 그룹에, 그러면 그게 합치면 4.5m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두 그룹이 날개를 쫙 펴고 그 바로 성소, 지성소 이 끝과 저 끝을 이렇게 맞닥뜨리는, 그리고 중앙에서 그 날개가 만나는 이 하나님의 보호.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이 그룹이 화인금을 가지고 그 에덴 동산을 접근하는 것을 봉쇄했습니다. 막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언약궤를 하나님께서 보호하는 이 천사 두 그룹의 날개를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 저는 이런 깨달음을 해봅니다. 우리가 신약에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거룩한 성전. 누구든지 이 성전을 더럽힌 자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성전, 솔로몬이 내소와 외소, 전 성전을 금으로 입힌 것처럼 우리의 안과 밖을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 우리가 금으로 입혀야 돼요. 그 금은 성도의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우리가 안과 밖이 믿음으로 똘똘 뭉치고 믿음으로 우리가 덮여져야 한다는 거예요. 보배로운 믿음, 고귀한 믿음. 우리 성도들은 고귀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구원자 하나님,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성전 삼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성령 안에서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몸, 영혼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보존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우리가 채워서는 안 될 것들, 더러운 것들로 우리의 성전을 채우고 있다면, 더럽히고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제하고 다시 보배로운 하나님께서 거할 만한 그 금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채우고 믿음으로 에워싸서 안과 밖을 우리가 고귀한 성도의 이 품격으로 자태로 채우고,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성전으로, 그리고 그 안에 그 장식, 그 꽃장식이며 이 종려나무, 또 이 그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이 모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요하심, 부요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 부요하심을 우리 영혼, 우리 몸 안에, 우리 몸과 영혼 안에 하나님의 부요하심으로 채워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평화, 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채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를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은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얼마나 이 솔로몬이 성전을 귀하게 여기고 또 고귀하게 그 성전을 만들어서 이 완공하는, 우리의 성전은 날마다 아직 미완입니다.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매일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이 이 보좌, 특별히 이 언약궤는 이 시은좌, 하나님의 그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이 제한적으로 임재하시는 그 시은좌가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보좌의 상징, 임재의 상징, 그래서 우리 안에 영혼의 이 시은좌에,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보좌를 모시고 또 이 언약궤는 특별히 이동하기도 했어요. 그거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개인의 전용적인 마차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동하는 언약궤, 이동하는 하나님의 보좌, 이동하는 하나님의 임재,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가 다닐 때 하나님의 그 보좌, 우리 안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이 이동하신 것 같은 그런 은혜, 그 찬란한, 그 거룩하고 순결하고 부요하신 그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을 통하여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하나님, 그 성전이 어떤 재료를 통해서 어떻게 지어졌는지 그 내부를 우리로 하여금 들여다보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 하나님, 우리가 놀라운 진리와 비밀을 깨닫습니다. 가장 고귀하고 가장 거룩하고 순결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보배로우시고 또 부요하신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성전을 구별해서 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우리 몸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성전인 줄을 알지 못하더냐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성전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을 성전 삼으시고 오셔서 우리 안에 좌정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 앙과 박을 금으로 칠하고 아름다운 꽃들 장식으로 하나님의 그 고귀하심과 하나님의 그 부요하시고 성결하심을, 거룩하심을, 신실하심을 고백했던 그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우리 안에 내 몸과 내 영혼 앙과 박을 보배로운 믿음 금으로 칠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장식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보좌가 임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보좌, 이동하는 하나님의 전용 보좌가 되도록 주여 우리 삶이 그런 거룩하고 순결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